꼬막은 특별하게 막 해감을 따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껍질, 겉에 있는 껍질만 꼬독꼬독 잘 이렇게 씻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참 하시다 보면 제가 몇 번 씻어서 지금 물이 좀 깨끗한 편인데 물이 엄청 더럽거든요, 원래는. 이 추운데 꼬막을 이렇게 왜 샀을까 후회할 정도로 계속 씻어줘야 됩니다. 계속 씻어주셔야 돼요. 손이 떨어져 나갈도록. 엄청 비위가 좋거나 혹은 장이 튼튼하신 분들은 대충 씻어서 드셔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물이 좀 미관상 물이 좀 깨끗하게 놓을 때까지, 그도 말씀드리지만 꼬막을 괜히 샀다 싶을 정도로 찬물에 뽀독뽀독 씨알이 좋아요. 새꼬막이, 이건 새꼬막인데 참고로 참꼬막은 시중에 잘 없습니다. 벌교나 이런 데 가야 나오지. 이 새꼬막은 참고로 이게 줄이 이게 가늘게 여러 개 있는 게 새꼬막이고, 참꼬막은 이렇게 골이 깊고 선이 듬성듬성하게 있습니다. 요거는 시중에 나오는 꼬막들은 다 새꼬막입니다. 참꼬막은 비싸서 또 못 사 먹어요. 저도 벌교의 창고로 가가지고 참꼬막을 시장에서 샀는데 1kg에 거의 한 만원, 15,000원꼴 하더라고요. 새꼬막도 맛있어요. 요리를 잘하면. 이 한참 씻다 보면 손이 너무 시려워서 스스로와 타협을 하게 돼요. 살살 씻게 됩니다. 이거. 세게 문지르면 계속 나오니까.
국물 마시는 게 아니니까 그냥 이만큼만 씻고 그냥 삶기로 하겠습니다. 손이 너무 아픕니다. 애매하게 담기도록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애매하게 담기도록. 굵은 소금인데 뭐 조금 너무 깨끗하게 씻어서 간이 다 빠졌을까봐 굵은 소금을 조금 하고 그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 다져가 넣어야 되니까, 자, 파 이렇게 다졌습니다. 다질한 거 옆에 좀 두시고, 자, 이렇게 간마늘 한 덩어리 넣으시고, 이번 양념장은 간장 베이스로 하는 양념장이고 고추장, 고춧가루로 하는 양념장이 있는데, 아무래도 좀 매콤달콤하게 먹으려고 하면 고추장, 고춧가루 양념을 하시는 게 좀 더 맛있을 겁니다. 뭐 입맛에 따라서 간장을 좀 더 긍정적으로 하셔도 되고, 이번에 하는 거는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가지고 양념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큰 숟가락이라서 한 두 숟가락 정도, 고추장만 하면 틈틈할 수 있으니까 고춧가루, 계량을 제가 하는 편이 아니라서 고춧가루는 두 숟가락, 고춧가루 두 숟가락, 멸치액기스 두 숟가락. 하다가 뭐 계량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하다가 이게 들어간다, 이게 들어간다, 뭐가 들어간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뭐 좀 들어가시면 좋은데, 이게 이제 어간장인데요. 제가 좀 잘 쓰는 겁니다. 어간장은 너무 하면 짜기 때문에 향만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조간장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들어가고, 참기름도 한 숟가락. 마늘을 급해서 냉동으로 해서 아직 안 녹았는데 천천히 녹을 때까지 넣고, 자, 아까 파 다진 것도 같이 넣으시면 양념장은 얼추 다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파가 이 양념장하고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조금 방치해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 향이 양념장이, 마늘 다진 것도 양념장이 잘 배이듯이 사실 좀 더 숙성시키도 좋은데 뭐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맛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 해두고 이렇게 이제 한 개씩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뭐 이렇게 이 정도 한 세네 개, 네다섯 개 정도 입 벌리면 얼추 됩니다. 시원한 곳에 좀 열을 좀 식혀야 됩니다. 그래야 껍질을 깔 수가 있거든요. 지금 얼마만큼 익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살도 꽉 찼고, 요 정도면 충분히 촉촉하고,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안에 해감도 잘 돼서 자갈도 없고 맛있습니다. 좀 식히겠습니다. 열에. 꼬막은 그냥 까서 비빔밥을 해야 되니까 꼬막 알맹이 까보겠습니다. 꼬막은 이렇게 집에 숟가락 있잖아요. 이걸 넣고 제끼면 돼요. 그러면 알맹이가 톡 떨어집니다. 이렇게 다시 이 홈이 있어요. 이 홈이 있습니다. 이 숟가락 있잖아요. 넣고 제끼면 돼요. 그래서 알맹이만 톡. 저도 잘 모르는데 꼬막을 좋아해서 해먹다 보니까, 또 벌교 가면 또 꼬막 까는 벌교가 아니더라도 그 꼬막 전문점 가시면은 또 꼬막 껍질 까는 또 기계가 있어요. 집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까서 보시면 약간 이 껍질을 까서 봤었을 때 이 안에가 약간 촉촉한 상태가 잘 삶긴 거예요. 입이 벌어진 것들을 보면 사실은 이 육질이 좀 말라가 있거든요. 이게 좀 약간 말라가 있어요. 쪼그라들듯이. 이거보다는 뚜껑은 안 열렸지만 열어봤었을 때 뭔가 탱글탱글하고 촉촉하게 되어 있는 이 상태가 사실 제일 맛있어요. 질기지도 않고 부드럽고. 근데 또 이걸 까시다 보면 이게 또 문제점이 너무 막 이렇게 비비다 보면 이 껍질들이 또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사실 좀 조심해 가면서 까야 됩니다. 그래서 꼬막 이 씨알이 좀 큰 걸 하셔야 먹을 것도 많고 손도 들어가고 그래요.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까다가 보면 알맹이가 택도 없이 너무 작거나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경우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버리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꼬막 비빔밥에는 흰 쌀밥이 잘 어울리겠죠. 흰 쌀밥이랑 꼬막 한 요 정도가 1인분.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버물러 두었던 양념장, 숙성된 양념장이 있습니다. 오, 향이 이미 맛있어요. 이미 향이. 상추 있으면 상추를 같이 하셔도 되고, 봄동 조금 있어서 봄동 넣고 꼬막, 참기름 조금, 참깨까지 톡톡톡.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비비면 정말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비벼졌는데 이렇게 해서 머슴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반찬도 필요 없고 이렇게 한 그릇이면 밥도둑처럼 뚝딱 두 그릇 세 그릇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꼬막 자체도 탱글하면서 촉촉하니 부드럽고 양념도 흰 쌀밥하고 잘 어울려 가지고 중간중간에 또 봄동 이렇게 잘게 썰어 넣은 게 또 아삭하게 씹히면서 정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꼬막이 제철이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삶아서 양념장 만들어서 비벼 먹기만 하면 되니까 다 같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급급이티비 오늘도 꼬막 비빔밥 성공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